너 어딘데 자꾸 대답이 없어?
아, 어머님, 제가 지금 회의 중이라서 다시 연락드려도 될까요?
네가 회의할 때 뭐 중요하다고 연락을 못해? 지금 하는 것처럼 하면 되잖아.
저 이제 PPT 발표해야 되거든요.
그런 건 다른 사람 시켜도 되잖아. 너가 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이라고 발표까지 하고 있어? 나도 젊을 때 회사 다녀봤다. 헌데 어차피 결혼하면 관두래서 괜히 나서서 설치지 말고 넌 그냥 상사들 커피나 시중 들면 되는 거야. 앞으로는 회사 일 핑계대면서 연락 늦게 보지 말고. 알겠니?
네, 어머님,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일이 지금 끝나서 이제 연락드리네요. 아까는 왜 연락하셨어요?
넌 며느리 데려가 아주 상전이 따로 없구나. 내가 네 연락을 기다려야 할 사람이니?
아, 근데 아까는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너 내가 결혼 허락한 게 널 마음에 들어해서가 아닌 건 알지? 우리 애가 너를 너무 좋아한다니까 마지못해 허락해 준 거야. 우리 바깥 양반이 널 마음에 들어 하기도 했고. 허나 솔직히 내 성에는 안 차.
알죠.
에휴, 애가 이렇게 강단이 없어서야. 너 회사는 어떻게 다니니? 네가 그렇게 처자세로 나오면 사람들이 네 남편이랑 우리 집안을 무시하지 않겠어?
주의하겠습니다.
역시 그 애를 며느리로 들여야 했어. 그 양반이 괜히 꾸물거리는 바람에 마음에 쏙 드는 애를 놓쳤잖아.
네?
아, 실은 우리 아들이 널 데려오기 전에 만났었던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 애가 결혼하겠다면서 내 집에도 자주 왔었거든. 몰랐니?
아니요, 듣긴 들었는데 자세하게는 안 물어봤었거든요. 굳이 알고 싶지 않아서요.
왜? 아내가 될 사람이면 너도 알아야지. 걔가 얼마나 싹싹하고 영특한 애였는지 아니? 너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괜찮은 애였거든. 그런 애가 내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내가 아주 예뻐했을 텐데 참 아쉽네, 아쉬워. 요즘 그런 애 없는데 말이다.
아, 네.
또 또 이런다 또. 제발 키 죽은 태도 좀 안 하면 안 되겠냐? 걔는 항상 자신감도 넘치고 얼굴 예뻐, 집안 좋아. 하긴 생각해보면 그렇게 타가진 애가 자존감이 낮을 수가 없긴 하겠네. 걔가 며느리가 됐으면 주변에 자랑도 하고 어깨도 올라갔을 텐데 넌 왜 그 모양이야?
죄송합니다.
외모도 평범, 직장도 평범, 심지어 집안도 평범. 어디 하나 자랑할 만한 게 없잖아.
물론 어머님 말씀처럼 대체적으로 평범하긴 해도 제가 어디 가서 부끄러운 얘기 나올 정도는 아니잖아요. 회사도 나름 대기업이고요.
뭐? 내가 너한테 자신감 있게 행동하랬지 금방지게 굴라고 했니? 이게 어디 어른한테 말대꾸야? 내가 단순히 너의 외적인 부분만 얘기하는 줄 아냐?
그럼 또 뭐가 있는데요?
걘 제사 때마다 와서 자기 집안일인 양 도와줬고 명절이나 어버이날 되면 선물도 가져다 줬다.
제사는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가기는 좀 애매했고 기념일 되면 저도 챙겨드렸잖아요.
넌 그게 선물이랍시고 보낸 거니?
한우 세트가 어머님께는 부족하셨나요?
당연하지. 걘 몇백이나 하는 브랜드 가방도 척척 사주고 그래서.
정말 잘 사는 분이셨나 보네요.
부유하게 자란 애들은 달라도 참 다르다니까. 난 솔직히 그런 애들은 어른 무시하고 건방질 줄 알았는데 애가 의외로 순종적이더라. 내가 부르면 오고 가라면 가고 어른 모실 줄 아는 애였지. 우리 아들 집 가서 청소나 빨래도 해주고 내가 아프면 병원도 데려다줬다.
그분은 직장이 없으셨나요? 그렇게 시간을 낼 수 있었으면.
걔가 직장이었긴 왜 없어? 직장 다니면서 다 한 거야. 너처럼 회사 일 핑계대는 애가 아니었다고. 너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넌 대기업 다녀서 남들보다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하지 말거라. 걘 검사였으니까.
검사요? 법원에 있는 그 검사요?
그래, 검사가 얼마나 바쁜지 너도 알지? 걔는 그 시간에 쪼개고 쪼개서 나한테 썼어.
그 정도 배경에 검사인 사람이 상혁이를 왜 만나요?
뭐? 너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 상혁이가 뭐 어때서?
아, 죄송해요. 말이 헛나왔네요.
헛나오기는 무슨? 하여간 없는 집에서 자란 애들이 이래요. 부모가 자식을 돌볼 시간이 없으니 가정교육이 개판이지.
그만하세요.
뭐라고?
저희 부모님 들먹이는 것 좀 그만하시라고요. 저는 상혁이만 보고 결혼 생각한 거예요. 사람이 순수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는 게 매력이라 생각했다고요. 근데 어머님은 전혀 아니시네요. 사람을 돈과 외모로만 판단하시고 남의 집안 들먹이는 걸 서슴지 않는 걸 보니 어머님 집안 수준도 알만합니다.
야, 너 말 다 했어? 이게 가면 안전이라고 생각난 대로 씨부리 앉았어?
솔직히 하고 싶은 말이 2박 3일인데요. 어차피 말해봤자 못 알아들으실 것 같으니까 안 할게요, 그냥.
너 우리 상혁이랑 헤어지고 싶어서 작정했구나?
네, 헤어지겠습니다. 어머님이 이런 분이라는 걸 처음부터 알았더라면 결혼은 무슨 애초에 상혁이도 안 만났을 거예요. 그렇게 상혁이 전 여친이 좋으시면 그 사람 불러다 결혼시키세요. 비교질 그만하시고.
허, 얘가 이제야 본 모습을 드러내네. 오냐 그래? 평범한 니네 집구석보단 훨씬 잘 사니까 네 인생 걱정이나 해.
덕담 감사하네요.
야, 너 상혁이랑 헤어졌어?
와, 선배 소식 진짜 느리다. 그걸 이제 알았어요?
아니, 그래도 내가 소개해준 사람인데 헤어졌으면 나한테 말은 해줘야지.
괜히 미안해할까봐 말 안 했죠.
왜, 무슨 일이 있었는데? 너네 결혼까지 하려고 했었잖아.
상혁이 어머님이 상혁이 전 여친이랑 나를 비교하더라고요. 적당히를 모르시길래 참아온 게 터져서 헤어졌죠.
아, 그래?
대단하신 전 여친분이랑 잘 먹고 잘 살라고 뻥쳤어요.
근데 이걸 어쩌냐? 걔 요즘 못 먹고 못 사는데.
네?
난 주상혁 주옥됐단 소리 듣고 너랑 걔랑 헤어진 걸 알게 된 거거든.
주옥됐다뇨? 그게 무슨 말이에요?
걔 완전 나락 같다고. 듣자 하니 너랑 헤어지고 나서 너랑 비교질했던 그 여자랑 다시 잘 됐던 거 같은데 그 여자랑 결혼 준비하다가 쫄딱 망했다나 봐.
아니, 결혼 준비하다가 왜 망해요? 그 여자 얼굴도 예쁘고 부자에 직업도 검사라던데 망할 게 있어요?
부자는 무슨, 그 여자가 주상혁 친구들한테 자기 자랑을 엄청 하고 다녔었나 봐. 네 말대로 자기가 검사고 집안은 어떻고 등등. 근데 그거 다 구라래.
진짜요? 그럼 주상혁도 그럼 속은 건가?
그치, 걔도 몰랐으니까 너랑 쿨하게 헤어졌겠지.
허, 입털 필패는 진리인가 보네. 어, 통쾌.
아무튼 그 여자랑 결혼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뜯긴 게 많나 봐. 그리고 얼마나 쪽팔리겠어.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게 자랑을 하고 다녔는데 그게 다 거짓말이었으니. 그리고 걔도 그 여자랑 다시 만나려고 너랑 쿨하게 헤어진 거 알려지면서 걔 요즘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것 같더라.
정말요?
아무튼 미안하다. 그런 놈 소개해줘서. 나도 걔가 그런 놈일 줄은 몰랐거든.
아니에요. 선배도 몰랐으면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선배 말 들으니까 속이 뻥 뚫려서 오히려 좋네요.
저기 수민아, 잘 지내니?
뭐죠?
아니, 그냥 네 생각이 나서 안부차 연락했지.
엥? 시한부를 왜 궁금해하시는데요? 아참, 저 소식 들었어요. 주상혁 전 여친 허언증 있었다면서요?
응? 너도 들었니?
대체 얼마나 설레발을 치고 다녔으면 주변 사람들이 다 알까요? 저한테 그토록 자랑하던 여자가 허언증 환자였다니 상심이 크시겠네요, 아주.
에휴, 안 그래도 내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요즘 살도 쭉 빠지고 잠도 잘 못 잔다. 이 나이에 살이 이렇게나 빠지니 건강도 많이 안 좋아졌고.
그 정도면 건강이 걱정될 만도 하시겠네요.
그치? 역시 너는 내 마음을 알아줄 줄 알았다. 그땐 왜 널 못마땅해 했을까? 너 같은 아이가 정말 친국인 건데.
이제라도 아셨으면 됐죠.
아, 그러니까. 그럼 나를 이해해준 걸로 생각해도 되는 거지?
이해요? 제가 아줌마를 왜 이해해요?
아, 아줌마라니?
남자친구의 엄마니까 어머님이라고 불러드린 거지. 헤어졌으면 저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줌마가 맞죠.
아니, 그래도 이건 아니지. 네가 우리 상혁이랑 얼마나 사이가 좋았니? 둘이 결혼까지 생각한 사이였잖아.
그랬죠. 아줌마 때문에 다 망했지만.
그땐 내가 뭐에 홀려서 그랬던 거야. 나이를 먹으면 종종 홀릴 때가 있다고.
글쎄요. 저희 부모님도 나이 드셨지만 아줌마처럼은 안 사는데요? 저를 어떻게 대하셨는지 벌써 까먹으셨어요. 주상혁 전 여친이랑 일일이 비교하면서 제사 참석하고 시부모 모시고 남편 뒤치다꺼리 하는 거 은근히 바라셨잖아요.
그건 며느리들의 당연한 도리니까 그런 거지.
저는 그런 도리 지킬 생각 없는데요. 애초에 그런 도리가 있다는 생각도 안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걸 바라시면 며느리를 들이지 말고 돈을 주고 사람을 쓰세요. 저는 주상혁이랑 결혼할 사람이었지 예비 아녀는 아니거든요.
너가 나한테 서운한 게 많았나 보구나.
저는 무슨 이젠 별 생각 없는데요? 이제 와서 이러는 것도 주상혁 장가 못 갈까봐 그러는 거잖아요.
아니, 우리 애가 어디가 어때서 장가를 못 가?
그 여자가 결혼하자는 명목으로 결혼자금 모아둔 거 다 뜯겼다면서요. 집 계약한다길래 전세금 줬더니 그걸로 쇼핑했다던데 꼴 좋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런 상황이야. 우리 상혁이 그래서 요즘 충격 때문에 회사도 안 나가고 방에 콕 박혀서 나오지도 않는다. 밥도 안 먹어서 저러다 잘못될까봐 걱정돼 죽겠어.
그래서요?
그랬어라니. 너는 정이 많은 아이잖니. 그러니까.
그건 연인일 때나 그랬죠. 저는 주상혁이 아줌마랑 제 사이를 잘 조율할 줄 알았는데 헤어지자고 하니까 기다렸다는 듯 전 여친이랑 다시 만나더라고요.
아, 어찌됐든 내가 생각이 짧았다. 너 같은 아이가 최고의 며느리감인 건데 그걸 몰라본 나를 용서하렴.
그러면 뭐예요? 시댁이 그만 그 꼴인데. 멍청이도 아니고 그렇게 대단한 여자가 별 볼 일 없는 시댁에 왜 시집을 가요? 그리고 뭐가 부족해서 그런 집안에다 돈을 달라고 하겠어요?
잠깐 돈이 묶였다는데 어쩌겠어. 그런 집안하고 사돈 맺는다는데 없는 돈도 만들어서 빌려줘야지. 다 사정이 있었고 우리도 속을만 했다.
속은 게 아니라 본인들 욕심이 가져온 업보겠죠.
그래, 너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마. 우리 상혁이 곁엔 너가 있어야 해. 지금 상혁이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은 너뿐이라고. 그니까 응? 한 번만 도와주려무나.
끝까지 구질구질하네. 이게 지금 도와주고 말고 할 문제예요? 저는 아줌마네 집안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니까 그만 가세요.
아, 내가 미안하다니까. 아직도 마음이 안 풀렸니? 내가 어떻게 하면 용서할래?
차단합니다.
아, 그러지 말고 제발 한 번만 기회를 다오.
미연아, 혹시 언제 시간 돼? 다른 애들은 전에 만났을 때 전달해줬는데 너는 일찍 가는 바람에 못 줬거든. 얼굴 보고 전해주고 싶어서.
나한테 청첩장 주려고?
응.
나한테 청첩장을 왜 줘?
왜냐니? 친구니까 주지.
너 나 비혼주의인 건 몰라?
아는데 왜?
넌 눈치가 없는 거야? 아님 뻔뻔한 거야? 비혼인 친구한테 청첩장 주는 의도가 뭔데?
의도라니, 친구한테 결혼 사실 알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결혼한다고 말만 하면 되지 왜 굳이 청첩장을 가져오냐고 비혼하겠다는 사람한테.
그야 친한 친구한테 축하받고 싶으니까 주는 거지.
청첩장 없이도 축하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너 나한테 청첩장 주는 의도 솔직히 돈 때문이잖아. 나 결혼하니까 이거 가지고 와서 돈이나 내고 가라. 이거 아님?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누가 그런 애들로 청첩장을 주냐?
야, 자기 돈으로 결혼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 것 같아? 다 빚내서 하고 축의금 들어온 걸로 땜빵 치잖아. 너도 그러려고 사람들 부르는 거 아니냐고.
아니, 빚내서 결혼식을 왜 해?
솔직히 웨딩드레스 예쁘잖아. 조명도 예쁘고. 꽃길 깔아놓고 주목받으면서 신부 입장하는 건 솔직히 여자들 로망 아니야? 너도 그것 때문에 무리해서 그런 결혼식 하는 거잖아.
그럼 넌 애들 결혼할 때도 여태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었니?
그런 식이라니.
평범하게 결혼하는 사람들을 비정상이라는 식으로 보고 있잖아. 그동안 다른 애들 결혼할 때도 그런 식으로 생각한 거냐고.
솔직히 비정상은 맞지. 내가 비혼주의인 것도 남들 시선 신경 쓰고 눈치 보면서 결혼하는 거 꼴보기 싫어서거든.
그래, 내 결혼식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와도 돼.
어차피 안 갈 생각이었다.
그래, 오지 마.
비혼으로 살기 진짜 피곤하네. 너 혹시라도 뒤에서 내 얘기하고 다니지 마라.
내가 왜? 그럴 생각 없는데?
저런 애들이 꼭 제일 먼저 시집간다느니 비혼 타령 언제까지 가는지 본다느니 하지 말라고. 난 비혼인 마음 변치 않으니까. 네 딸 일주일에 돌이야?
2년 만에 연락해서는 갑자기 무슨 소리야?
헐, 우리 연락한 지 벌써 2년이나 지났니? 대박. 나 애들한테 네 얘기 들었거든. 이번에 애기 돌잔치 한다고.
돌잔치 하는 건 맞는데 네가 그걸 왜 신경 써?
엥? 넌 너무 서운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친구 딸이 돌이라는데 신경 쓰는 게 당연하지.
너 나 결혼할 때 어떻게 했는지 벌써 잊었어? 다시는 안 볼 사이인 것처럼 말하더니 갑자기 이제 와서 왜 이래?
아, 뭐 그건 내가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다. 그땐 내가 어렸잖아.
어리긴 무슨. 그때도 우리 30 넘었었거든?
그럼 내가 생각이 짧았던 걸로 하자. 아무리 비혼이더라도 친구 결혼은 축하해줘야 맞는 건데.
아무렇게나 생각해라.
어라? 그럼 이해해 주는 거야? 역시 네가 마음이 넓은 건 내 진작에 알고 있었다.
이해라니? 네 알아서 생각하는 거지. 난 네 행동 감쌀 생각 없는데?
뭐? 그럼 네 딸 돌잔치는?
네가 거길 왜 와? 초대한 적 없으니까 올 생각 마. 네가 신경 쓸 거 1도 없으니까.
아니, 그러기엔 나 빼고 다른 애들은 다 초대했다며.
돌잔치도 결혼식처럼 축의금 있는 건 알지?
당연히 알지.
그걸 알면서도 오고 싶어?
응? 애들이 너 이번 돌잔치는 축의금 안 받겠다고 했다던데?
참나, 그래서 오겠단 거였니? 돈 안 받는다니까?
아, 아니거든. 축의금 내도 상관없으니까 이번엔 무조건 갔을 거야.
그래? 그럼 다른 애들 돌잔치 때 나가. 나는 너 안 와도 괜찮으니까.
야, 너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냐? 내가 2년 만에 연락해서 너한테 숙이고 들어갔으면 너가 반갑게 맞이하는 거 바라지도 않아. 하지만 적어도 고민 정도는 해줘야 맞지 않냐?
그니까 내가 왜 그래야 하냐고.
너 결혼하더니 성격 많이 바뀌었다. 예전엔 좀 둥글둥글해서 웬만하면 다 좋게 넘어가던 애였는데 결혼하면 억척스러워 친다더니 네가 딱 그 꼴이구나.
그러든가 말든가 네 알아서 생각해라.
나도 결혼하면 너처럼 될까 무섭다 진짜.
어차피 결혼 안 할 거라며 뭐가 무서워? 넌 평생 그렇게 살아. 누가 결혼하라고 강요했니?
뭐라고? 그럼 지금 나더러 늙어 죽을 때까지 혼자 살라는 거냐?
넌 비혼주의라서 결혼 안 할 거라며. 지가 결혼 안 한다놓고 왜 지가 열을 내? 도라이세요?
야, 네가 나한테 이러고도 어디 돌잔치 잘 끝나나 보자.
누나 미연이 누나랑 손절했다 하지 않았어?
그랬지.
근데 왜 서아 돌잔치에 왔대?
뭔 소리야 그게? 걔가 우리 애 돌잔치에 왜 와?
안에 들어오진 않고 앞에서 사람들한테 인사만 하던데?
헝, 지가 뭐라고 인사를 해? 혹시 걔 막 헛소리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자기가 애기 엄마랑 가장 친한 친구라고는 하더라. 나한테도 아무렇지 않게 인사하길래 둘이 화해한 줄 알았지.
그래놓고 돌잔치 시작한 뒤에 안 들어왔다고?
응, 안 보이던데?
참나 어이가 없어서. 와달라고 할 때는 안 간다고 하더니 오지 말라 할 때는 왜 와? 그리고 지가 뭔데 손님 맞이를 해?
누나랑 손절했는데도 그런 거면 내가 아까 본 게 맞네. 아까 승준이 형한테 작업 걸더라고.
승준이 오빠한테? 어떻게?
누나 이름 팔면서 어디서 왔냐, 누구 지인이냐 묻기 시작하더니 누나 쪽 사람이라니까 자기도 누나 쪽 지인이라면서 공감대 만들고 직업이 뭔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꼬치꼬치 캐묻던데? 누가 보면 선보는 줄 알겠더라.
하, 그래서 승준 오빠 반응은 어땠는데?
반응이라 할 것도 없이 금방 형수님 오셔가지고 자리 떴지.
아니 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지가 뭔데 남의 잔치에 와서 남자를 꼬셔? 비혼주의를 넘어서 연애도 안 한다고 한 애가?
그러게.
오빠한테 괜히 미안하네. 조카 돌잔치 왔다가 무슨 봉변이야?
형수님도 기분 안 좋으신 것 같길래 내가 가서 커버 쳐놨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럼 다행이고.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 걔 진짜 왜 온 거지?
축하하러 온 게 아니면 누나 말대로 남자 꼬시러 왔겠지 뭐.
아 진짜 개짜증나네. 너 혜원이 결혼식 간다고 했다며?
근데
결혼식은 질색하던 애가 결혼식을 간다니까 신기해서.
나는 결혼식까지 말란 법이냐? 너 말 이상하게 한다.
아, 너 새 사람 됐다고 했지? 과거에 결혼식이고 뭐고 안 간다고 했던 거 후회한다고.
그래서 뭐 왜 연락했는지나 말해.
그 전에 하나만 물어보자. 네가 결혼식 가겠다고 하니까 혜원이 반응이 어떻디?
걔 반응을 네가 왜 궁금해하는데?
그야, 혜원이는 널 초대한 적이 없으니까.
뭐야, 강희원이 그렇게 말해?
걔뿐만이 아니라 다른 애들도 너 때문에 피곤해 죽겠다더라. 왜 자꾸 오려고 하는 거냐면서.
니넨 내 뒤에서 호박씨 까고 있었냐? 진짜 대단한 우정이다. 지저분하기 짝이 없네.
너 우리 딸 돌잔치 찾아왔더라?
그래서 안에는 안 들어갔잖아.
어딜 다니든 네 맘이긴 한데 왜 거기서 내 이름 팔았냐?
뭐가?
나랑 제일 친한 친구라면서 내 지인들한테 꼬리쳤다며.
아니 누가 꼬리를 쳤다는 거야?
네가 번호까지 물어봤던 사람 내 친척 오빠거든? 너 때문에 아주 곤란했었다고 전해달라더라.
내가 무슨 번호를 물어봐? 난 그런 적 없거든.
신랑한테 물어봤더니 신랑 친구들한테도 그랬다며. 웬 정신 나간 여자가 남의 돌잔치에서 남자들 번호 물어보고 다녔다고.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정신 나간 여자?
그럼 그게 정신 있는 여자니? 네가 뭔데 남의 잔치집에 찾아와? 무슨 의도로? 아, 너 요즘 결정사 다닌다더니 그래서 그런 거였냐?
뭐?
너 결정사에서 몇 번 선봤었다며.
아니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렇게 비혼비혼 노래를 부르던 애가 갑자기 돈까지 줘가며 결정사는 왜 가입했는데? 결혼하고 싶어서? 결정사에서 매칭해준 사람을 몇 번 만나보기는 했는데 맘에 드는 인간은 없고 자만추를 하자니 주변에 사람도 없고 그래서 영 끄는 친구들 잔치집에 찾아가서 멋진 남자 없나 기웃거리면서 남자들 보러 가는 거잖아. 아니야?
아 뭐 그래서 어쩌라고? 애들 다 결혼해서 가정 이루고 잘만 사는데 나만 혼자잖아. 이러다가 진짜 독거노인으로 죽게 생겼는데 너 같으면 안 초조하겠냐?
그래서 독거노인 되기 싫어서 남자 만나려고 초대도 안 한 남의 잔치집에 기웃거렸니? 진짜 추하다 추해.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나 혜원이 결혼식 가서 축의금도 낼 거거든. 네가 돌잔치에 오라고만 했어도 네 돌잔치 축의금도 냈을 거라고.
그딴 불순한 의도로 오겠다고 하면 어느 누가 좋아하겠냐? 대가리에 우동살이 들었음? 언제는 비혼하겠다고 청첩장 주는 사람 욕하기 바쁘더니 남자 만나고 싶어서 결혼식을 간다고? 미친. 너 심지어는 비혼이라면서 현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땐 장례식장도 안 왔잖아. 경사는 몰라도 조사는 가야 맞지 않냐? 장례식이랑 비혼이 무슨 상관인데 비혼이랍시고 장례식 때도 안 와?
그땐 상황이 어쩔 수 없었거든.
어쩔 수 없기는 개뿔. 네 주둥이로 비혼이라 그런데 안 간다고 짓거린 주제에 무슨 상황 탓을 하고 있어?
아니라고?
인생 그따위로 살지 마. 네가 비혼이든 아니든 팩트는 네가 비혼이란 이유로 다른 애들한테 상처 준 건 팩트니까.
아니 그래서 네가 뭐 어쩔 건데? 네가 내 엄마라도 되냐?
그보다 너 요즘 썸 타는 남자 있다며? 이름이 지연수라고 했지 아마? 네 썸남은 너 이러고 다니는 거 아니?
네가 그건 또 어떻게 해야 하는데?
한 다리만 건너면 다 알거든.
그래서 현수한테 얘기하려고? 그건 아니지.
글쎄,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당연히 말하면 안 되지. 안 그래도 나이 먹고 남자 만나기 힘들어 죽겠는데 인간적으로 얘기하지 말자. 응? 나 혜원이 결혼식을 마지막으로 진짜 마음에 드는 남자 없으면 현수랑 잘해볼 생각이란 말이야.
어라? 그 말은 지금 썸남 어장 관리 중이란 거네.
어?
대박, 이거 캡처해서 보내줘야겠다.
야야야야야야. 아니 너 미쳤어? 너랑 얘기한 걸 왜 현수한테 보내?
네가 최소한 어떤 연인지는 네 썸남도 알아야지.
아 그러지 말라고. 나 현수랑 분위기 좋단 말이야 지금. 현수도 진짜 힘들게 만난 거라고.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네 썸남한테 얘기해. 난 네가 한 말 캡처해서 썸남한테 전달해달라고 할게. 그럼 안녕.
야 현수재!
안녕하세요. 저희 할아버지와 문제가 있어서 연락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요? 무슨 일인지는 대충 들었죠? 아까 있었던 일만 생각하면 아직도 치가 떨려요, 내가.
저희 할아버지가 실례를 했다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나오는 대로 다시 연락드릴게요.
잠깐, 경찰 조사 얘기는 왜 하죠? 조사할 게 뭐가 있어? 내가 피해를 봤다는데. 늙은이가 나이를 먹었으면 집에나 처박혀 있을 것이지 왜 기어 나와서 남의 영업장에 들어와요?
늙은이요?
네, 늙은이요. 내 카페는 젊고 힙한 젊은 층들만 오는 그런 데예요. 아무나 들어오는 그런 곳 아니라고.
어떤 상황이었는지 제대로 밝혀지지도 않은 상황에서 먼저 죄송하다고 말씀도 드렸는데 말씀이 좀 지나치신 거 아닌가요?
아니, 어떤 상황이었는지 밝히는 게 뭐가 중요하냐고?
경찰분들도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괜히 감정싸움으로 번질까봐 말씀 안 드렸는데 저희 할아버지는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일은 없었다고 하시던데요? CCTV 요구까지 했는데 고장나서 기록 없다고 하셨다면서요.
참나, 경찰이 뭔데 석연치 않대? 경찰이 수사도 안 해보고 단정 지으면 안 되지.
석연치 않다고 했지 단정지었다고 하진 않았는데요?
이봐요, 당신 지금 내 성질 긁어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 80 넘은 할아버지 감옥 보내고 싶어요? 그 인간이 나한테 무슨 짓 했는지 하나하나 말해볼까?
네, 대체 저희 할아버지가 무슨 행동을 했길래 영업방해죄로 경찰서까지 가셔야 했는지 궁금했거든요.
아니, 면상에 철판 깔았어요? 그쪽도 여자여서 알겠지만 여자가 혼자 가게 운영하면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나요. 여자 혼자 있다고 아가씨 하면서 어떻게 해보려는 남자들이 태반이라고. 특히 나처럼 예쁜 여자가 운영하는 카페면 더더욱.
그니까 지금 저희 할아버지가 이성적인 의도를 가지고 사장님한테 접근하셨다 이 말이에요? 곧 90 되시는 분이 손녀딸 되는 사장님한테?
나이 불문 남자들은 다 똑같아. 저 세상 갈 때까지 그런 버릇 못 고치지. 그 나이 먹고도 이러는데 젊었을 땐 어땠겠어?
이보세요. 이번 일과 연관 없는 일로 이러시면 저도 정말 가만 안 있습니다.
가만 안 있으면 뭐 어쩔 건데? 맞고소라도 하려고? 그건 그쪽 얼굴에 침 뱉는 꼴밖에 안 돼요. 우리 할아버지가 젊은 여사장한테 차고 걸었다가 거절당하니까 가게에서 진상짓 했다는 소문나기 싫으면 그냥 얌전히 짜져서 합의나 하시라고.
그래서 대체 무슨 진상짓을 하셨는데요?
자꾸 치근덕거리길래 싫다고 거절했더니 애먼 키오스크에다 화풀이를 하잖아. 쓸 줄 모르면 다른 카페를 가든가 타방을 갈 것이지 웬 남의 영업장에서 행패야? 그렇게 커피가 마시고 싶었으면 경로당에 처박혀서 믹스커피나 홀짝이든가.
허, 지금 하는 얘기들 모욕죄 성립될 수 있는 거 알아요?
피해자가 난데 무슨 모욕죄? 가해자들 논리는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여기서 끝났으면 내가 경찰을 불렀겠어요? 커피가 너무 쓰다면서 물 좀 부어달라길래 부어줬더니 이번엔 맛대가리 없다고 난동을 피우잖아. 아니 도대체 왜 젊은 애들이 나오는 카페에 굳이 와서 그 짓을 하지? 그래서 꼬장 그만 부리라고 주의 줬더니 세상에 하는 말이 넌 내가 누군지 알아 시전하던데? 난 그거 드라마나 뉴스에서만 봤지 실제로 하는 사람은 또 처음 봤네. 도대체 인간이 어떻게 살면 그렇게 추악하게 늙을 수가 있지?
여기서 더 나가면 사장님한테 좋을 거 1도 없으니까 그냥 경찰 조사하고 법대로 하시죠.
꼭 찔리는 거 있는 애들이 법대로 하자고 하더라. 그래요. 원하는 대로 해줄게. CCTV도 없고 목격자도 없는데 누가 이기는지 보자고. 아무리 80 먹은 노인네라도 여자 진술이 더 유리한 건 알죠?
처음엔 속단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사장님 하시는 걸 보니까 의심스러운 점이 한두 개가 아니네요.
아, 뭐 하나만 물어봅시다. 그쪽 할아버지 치매예요?
치매 아닌데요?
아닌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검사 받아봐. 치매 맞는 것 같으니까. 그런 노인네 밖에 풀어놓으면 사람들한테 피해만 주거든. 얼른 요양원에나 보냈어요.
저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 오늘 뻑긴 카페에 있던 사람인데요. 할아버지랑 카페 사장 둘이 있었던 일을 제가 봤거든요. 할아버지 자리에 핸드폰이 있었는데 거기 비상연락망에 번호가 있길래 연락드렸습니다.
네? 정말요? 목격자는 없다고 했는데.
사실 요즘은 남일에 괜히 끼어봤자 피해만 보니까 그땐 가만히 있었죠.
그쵸. 근데 카페에 계셨는데 왜 카페 사장이랑 경찰은 아무도 없었다고 하죠?
제가 카페 구석탱이 스터디 좌석에 혼자 있었거든요. 그 자리가 양옆이 다 막혀서 굳이 오지 않는 이상은 안 보입니다. 경찰들도 저 있는 곳에는 안 왔거든요.
에? 그럼 그 사장은 손님이 있던 걸 또 몰랐어요?
제가 자리에 앉고 나서 알바생이랑 교대했거든요. 그래서 몰랐던 것 같은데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나요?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안 하셨는데 사장님이 무례하게 굴더라고요.
어떤 식으로요?
키오스크를 잘 못 쓰시니까 답답하다고 사장이 막 화내면서 사장이 아무거나 주문하고 할아버지 카드를 뺏어가듯 결제하더라고요. 그냥 할아버지가 자기 카페에 온 게 싫었나 봐요. 다 늙어가지고 왜 여기로 오냐며 면박 주고 폭언도 했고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항의하시니까 되려 경찰에 신고하는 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네요. 혹시 몰라서 촬영도 해놨고요.
정말요?
네, 지금 보내드려 볼 테니까 한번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이봐, 당신 미쳤어? 네가 뭔데 나를 고소해? 내가 그 영감쟁이를 언제 쳤다고?
저희 할아버지 밀치고 폭언하셨잖아요.
내가 언제?
증거 있으니 발뺌하지 마시죠.
뭐? 증거가 있다고? CCTV는 고장났고 그때 손님도 없었는데 뭔 놈의 증거 타령이야?
아니요, 한 분 계셨던데요. 그쪽에 알바랑 교대하면서 못 본 손님이 한 명 계셨거든요.
뭐?
감사하게도 그분이 영상까지 찍어놓으셨고요.
그래서 뭐? 그 사람이 모든 걸 다 봤을 것 같아? 그리고 어찌됐든 나는 심적으로 충격받았거든. 지금 트라우마 때문에 잠도 못 자.
가만히 있는 80대 노인한테 폭언을 해대놓고 본인은 트라우마 때문에 잠을 못 잔다니 지나가던 개가 웃을 일이네.
뭐야? 난 그런 적 없다니까?
예, 발뺌 많이 하세요. 저는 폭언 폭행 무고죄로 그쪽 짓밟아드릴 테니까.
아, 그래요. 내가 과장 좀 했네요. 힙한 카페에 늙은 오는 게 쬐끔 많이 꿔서 MSG 살짝 치긴 했는데 뭘 또 그런 걸 가지고 소송을 하려 합니까?
과장 같은 소리 하네.
이거 어차피 소송 걸어봐야 처벌도 약해. 그쪽만 피곤할걸요?
아니, 귀찮고 피곤해도 할아버지를 위해서 소송하려고요.
허, 지금 합의금 때문에 그럽니까? 알았어요, 알았어. 내가 똥 밟았다 생각하고 돈 주면 되잖아. 하여간 하층민들한텐 돈 이야기지. 얼마면 돼? 지금 우리 카페 장사 잘 되거든. 그깟 코딱지만한 합의금 따위 들어서 주고 만다 내가.
똥은 우리가 밟았는데 무슨 본인이 똥을 밟았대? 그리고 그딴 푼돈 나도 필요 없거든요. 합의금은 얼어 죽을 처벌이나 받아요.
뭐? 돈을 안 받겠다고?
본인 말대로 그깟 합의금은 얼마나 되겠어? 난 코딱지만한 합의금보단 당신의 캐시 카우 자체를 박살낼 건데?
네?
당신 카페 부심 대단하더라. SNS에서도 유명하고 젊은 층도 많이 오던데 그렇게 자리 잡은 지 얼마 안 됐지?
그랬어요?
뭘 그래서요야. 네가 우리 할아버지한테 한 짓거리 내가 컴이랑 SNS에 올려서 네 카페 박살내버릴 거라니까? 내가 방금 말했잖아. 캐시 카우 자체를 없애버리겠다고.
네?
인테리어 하느라 돈 많이 들었을 텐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것들 다 빚일 거 아니야. 당신 카페 주옥됐다고 이제.
헐. 저기 선생님, 제가 뭘 어떻게 해드리면 기분이 풀리실까요? 할아버님 찾아뵙고 사과드리면 되겠습니까?
왜? 대출 생각하니까 앞이 캄캄한가 보지?
아, 대출 다 갚으려면 몇 년은 더 해야 되는데 저 지금 오픈한 지 반년도 안 됐단 말이에요. 대출금이 억 단위인데 여기 망하면 저 정말 큰일 나요 진짜.
얼씨구! 좀 전까지만 해도 장사 잘 된다고 돈부심 부리던 패기는 어디 가셨나?
제가 진짜 죄송해요. 제가 할아버님 찾아뵈서 정식으로 사과드리고 선생님께 평생 커피 무료로 드릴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당신 같으면 커피 공짜로 준다고 좋다고 가서 마시겠어요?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아, 그럼 어떡해요. 저 대출금이 억 단위라니까요.
그니까 그 빚이 내 거냐고요. 당신 거잖아, 당신 거. 당신 사람 잘못 건드렸어. 법은 법대로 진행하면서 당신이 한테 공론화 시켜가지고 카페도 망하게 해줄 테니까 딱 기다려. 알겠어?
아, 선생님!